Don't know when we going home, but your friend could come along. I'm thinking, why not? Baby, why not? Woo. I'm looking good, don't wanna blink. Mirror tells me I'm a king. I'm thinking, why not? Baby, why not?
창녕 남지랍니다. 저 왼쪽에 여기 보이나? 자, 보이지? 여기 낙동강, 왼쪽에 낙동강이고 오른쪽에는 지방도로 1020 몇 도니까. 근데 이제 강이랑 지방도로 사이에 이렇게 자전거 길이 있어요. 아, 정말 왜 했을까? 그러니까 평소보다 자전거가 더 짐이 많으니까 무겁고 가볍게 잘 안 나가서 너무 힘들고 길도 모르겠고 안동댐까지 271 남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빨리 끝났습니다. 정말.
합천 창녕보로 가는 길입니다. 지금 시간은 6시 6분인데 일출을 보고 있어요. <laughs> 둘째 날인데 4시 반에 일어나서 준비를 했는데 한 5시 한 50분? 그쯤에 다 출발한 것 같아요. 이것저것 준비할 게 많아지네요. 이렇게 일출을 오랜만에 보니까 엄청 지금 태양이 엄청 크거든요. 그래서 지금 태양 속으로 막 빠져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오늘은 아니, 어제보다는 나은데 아직 새벽이어가지고 아직 시원해서 지금은 괜찮습니다. 근데 낮에 또 징징 짤지 몰라요. 그쵸? 바퀴에 바람을 어제 체크를 안 하고 그냥 탔는데 좀 바퀴에 바람이 많이 없어가지고 오늘 아침에 새벽에 넣고 갔는데 어제보다는 좀 자전거가 약간은 가벼운 것 같아요. 어제는 내가 자전거를 못 타서 그런가? 왜 이렇게 몸이 무겁지? 짐이 많아서 그런가? 맞아, 내 탓을 했네요. 이제 합천 창녕보까지 한 2km 남았나? 거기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7, 8월 친숙이라고 여기 들어오지 말래. 진입금지돼 있더라고요. 근데 진입금지인데 들어왔어요. 근데 이 양옆에 보면 비가 많이 와가지고 진흙이 많이 있는데 여기 도로는 다행히도 다 또 정비를 해놔서 달리는 데는 아무 문제가 없네요. 좀 전에 어딥니까? 합천 창녕보? 거기도 생태공원에도 공원을 조성해놔서 거기로 갈 수 있는데 완전 길이 엉망인 거예요. 막 고라니도 뛰어다니고 그러던데. 그래서 거기서부터 우회도로로 그냥 도로로 계속 여기까지 왔고, 여기는 이제 다시 자전거 길로 갑니다. 지금 옆에 흐르는 게 낙동강입니다. 낙동강 여러분. 이제 7시 54분인데 아직은 덥지 않아요.
근데 좀 덥지 않을 때 최대한 많이 가려고 좀 쉬지도 않고 가고, 삼각김밥 그래도 쉬지 않고 <laughs> 가야 되는데 체력이 없어서 못 갈 수도 있어서 네, 삼각김밥 먹었습니다. 강정 고령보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조금 여유가 생겼어요. 지금 음악도 듣고 있어요. 어제랑 다르네요. 자, 이거는 우리 1학년 2반을 위해서 하는 선생님의 퍼포먼스! 두 손 놓고 타기 놓습니다. 우! 우! 자, 1학년 2반 화이팅! 사랑해! 쌤 넘어지면 어떡하지? 우! 미쳤지? 가끔 미쳐도 돼. 나중에 봐. 우! 지금 배고파요. 배가 고프고요. 배가 고프고 많이 탔어요. 오늘 너무 많이 탔고 구미보로 가고 있습니다. 구미보까지 한 12km. 근데 오른쪽 정강이 쪽에 찌릿찌릿한데 찐득이한테 물린 건 아니겠죠? 아, 좋다. 그늘이다. 우와. 구미보까지 한 5, 6km 남았습니다. 이런 긴 그늘길은 처음 봐요. 어제 오늘 처음 봐요. 엄청 시원하고 좋습니다. 예, 이 자전거의 묘미는 이 작은 그늘에도 감사하는 마음이 생겨요. 주변의 것에 감사합시다. 그늘, 햇빛, 그런 것들 감사합시다. <laughs> 진짜 감사할 거 있어요. 물. 물이 진짜 감사해요. 우리가, 어머, 저기 봐요.
물 먹는 거에 감사해야 돼요. 우리가 늘 손만 뻗으면 물을 마실 수 있잖아요. 근데 자전거 여행을 하면 물을 맨날 마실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가게 나오면 무조건 물을 사야 돼요. 그래서 늘 물 마실 수 있음에 감사합시다. 아멘. 동생 같이 와줘서 고맙습니다. <laughs> 비디오라 한마디 하지.
사랑합니다.
야! 안개 속의 풍경입니다. 근데 너무 어제는 엄청 밝았는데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습니다. 진짜 어둡네요. 이럴 때 엄청 조심해야 돼요. 선글라스를 벗었어요. 그러니까 조금 낫네요. 바보. 어마무시한 안개입니다. 이제 산은 없나 봅니다. 이렇게 좁은 자전거 전용 길이 있어요.
항상 보상이 있어요. 위험하기 때문에 브레이크를, 스피드를 즐기면 안 됩니다. 왜냐면 안전이 제일 중요하니까. 급한 내리막도 아니네. 너무 느리게 가나. 아이고, 이 정도는 컨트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내가 컨트롤 할 수 있느냐가 중요해요. 근데 자기를 너무 과신하면 안 되겠죠? 그러면 자기가 컨트롤 할 수 있는지 없는지는 경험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경험을 많이 하면 할수록 좋죠. 저는 자전거를 <laughs> 국토종주는 처음이지만 초등학교 때부터, 초등학교 전부터 탔단 말이죠. 근데 항상 조심해야 돼요. 안개와 내가 하나가 된 듯한 느낌이 나네요. 방금 눈을 감았는데 이 속눈썹에 나도 모르게 시나브로 안개들이 딱 맺혀가지고 눈을 딱 감았는데 눈물이 맺힌 것 같이 그렇게 느껴졌어요. 자전거 도로가 왼쪽에 있는데 돌멩이가 많거든요. 저러면 빵꾸 날 수도 있어서 저는 그냥 자동차 도로를 달리는 걸 좋아해요. 왜냐면 자동차 도로는 맨들맨들하거든요. 그러니까 돌이 다 바깥으로 튕겨나가니까.
안개가 순식간에 싹. 여기가 문경새재 들어가는 곳이고요.
평소에 자전거를 얼마나 타시나요?
평소에 자전거를 매일 타죠.
네, 한 몇 시간 탄?
2시간, 4시간, 6시간, 8시간. 하루에.
하루에 8시간요?
네.
<gasps> 와, 그러면
매일 하루 종일 맨날 타니까는. 하루 종일.
오, 대박이네. 진짜 많이 타네요. 그러면 그 나에게 자전거는 어떤 의미인지,
네.
뭐가 좋은지.
나한테는 내 애인이에요. <laughs>
음,
자전거가 내 애인이라. 아침에 자전거에 올라타는 게 순간부터 아주 기분이 좋고,
음,
그냥 아침에 눈만 뜨면은 자전거 타면은 아주 기분 좋아요. 생후 6개월 정도 됐을 때 마루에서 떨어져 가지고 고관절을 다쳐서 엉덩이가 이렇게 고름이 엄청 많이 부어갖고
음,
뼈하고 고름하고 막 그거 애기니까 막 그게 녹아갖고 지금 이렇게 뼈가 없어요. 고관절에. 그래도 학교도 그냥 잘 다니고 뭐 이렇게 생활하는 거는 뭐 내가 다리에 대해서는 이때까지 뭐 이렇게 내가 뭐 이래 별로 주눅 들고 그런 건 없었어요. 그냥 다녀도 당당했어. 지금도 그렇고 나는 지금 다리도 그냥 건강한 사람보다 지금 내가 더 건강하고 하니까 뭐 이렇게 만약에 지금 만약에 딴 사람하고 만약에 다리를 바꾼다고 생각해도 나는 안 바꾸고 내가 지금 이 상태로 하는 게 나는 다리를 고쳐준다고 만약에 해도 나는 안 고쳐요.
음, 음, 음. 왜요?
나는 이 다리가 좋아요.
어, 그 이유를,
나는 다리가 이렇게 불편한 게 별 없어요. 다리가 이때까지 내가 이렇게 뭐 이렇게 딴 사람들은 내가 다리를 절고 하면 그냥 이렇게 뭐 좀, 아, 다리 되게 불편하겠다 싶은데 나는 함에 54년을 갖다가 이 다리로 살았거든.
음,
그래서 나는 그냥 이 다리를 그냥 뭐 산에도 얼마나 딴 사람보다 더 잘 올라가요. 나는 산에도 잘 올라가지.
음,
물속에서 내가 막 헤엄도 잘 쳐요.
음,
못하는 게 없어 나는.
혹시 그러면 일은 어떤 일을 하셨어요?
1년? 1년 미용실.
아,
미용실 30년.
그럼 그 미용실 하는 것도 전혀 어려움이 없었겠네요.
고등학교 졸업. 어? 그럼요.
음,
아침 6시에 일어나면은, 아침 6시 지나면은 막 11시까지도 일하고, 그냥 서서도 일하고, 그 다리 좀 저가다 싶으면 뭐 살짝 이래 의자에 앉아가지고도 머리 치고 그랬지.
음.
뭐, 걸을 때는 걷는 거고, 걸을 때는 걷는 거고, 좀 걷는 게 조금 불편하긴 조금 불편하긴 불편해.
는 부끄러운 게 아니지만 저는 끌바를 하지 않겠습니다. 왜냐면 그렇게 하고 싶어요. 그냥 그렇게 하고 싶어요. 빨리 가자. 5시 16분. 길 좋다. 우! 행복합니다.
남한강 종주 시작 부분입니다. 여기 남한강이 충주에 있는 것 같은데 보시다시피 안개가 아주 많아요. 되게 시원한 바람이 불어서 약간 얼음골 같은 느낌이 듭니다. 강천보에서 여주으로 이동 중인데 여기는 10km밖에 안 돼서 되게 가벼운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 그러다 빌어먹을 비내림 섬에서 강천보까지 오는데 또 길이 막혀갖고 또 돌아간다고 완전 끌바도 하고 양갱 세개로 새벽부터 이제 하다가 지금 여기 강천보에서 편의점에서 이제 컵밥 먹고 내려와서 카페에서 아메리카노 마시고 조금 쉬었다가 가요. 그러니까 역시 되게 마음이 가볍고 쉬니까 확실히 좋네요. 사람이 늘 쉴 수 있을 때 쉬어야 됩니다. 쉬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이 자전거 여행을 하면 이제 더 뼈저리게 느낄 수 있어요. 지금 무릎이 좀 많이 안 좋아요. 무릎이 시큰시큰거리고 그런데 양쪽 무릎 다, 특히 왼쪽이 더. 근데 그냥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좋을 때만 달릴 수 있을까? 항상 몸이 좋을 때만 자전거를 달려야 하나? <laughs> 다리가 무릎이 안 좋아도 달려야 될 땐 달려야 되는 거죠. 이러다가 <laughs> 망가질지도 모르겠는데 지금 일단 아프더라도 달려볼 생각입니다. 이제 양평인데 진짜 좋네요. 멋있습니다. 자, 이렇게 꿀바를 하고 있습니다. 이화령에도 꿀바를 안 했는데 이 경사가 12도고요. 엄청 길어요. 여긴 도저히 타고 올 수가 없어요. 이제 오르막이 끝입니다.
이게 타고나 끌고 오나 속도는 비슷해요. 타고 와도 힘들고 끌고 와도 힘들고, 그렇지만 타고 오는 게 더 힘듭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끌바가 체력 소모가 좀 덜한 것 같아요. 팔당은 다가오고 탄금은 멀어진다. 너는 다가오고 너는 멀어진다. 우! 안녕하세요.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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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원해. 오, 대박. 아, 아쉽다. 아, 아쉬워. 아쉬워도 지나간 길을 다시 올 순 없어요. 자, 양수리에서 능내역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또 한강을 건너고 있는데 이 철길이 되게 좀 멋있네요. 그리고 옛날 철도, 옛날 철길을 이렇게 이용해서 자전거 길을 만들었나 봅니다. 엄청 꽤 기네요, 이게. 차와 자전거가 공존하기 위해서 이렇게 길을 한 켠 내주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그렇게 많이 차지하는 것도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넓게 자전거가 다닐 수 있도록 길을 한 켠 내주는 거, 우리 같이 살아가는 공존의 방법을 깨닫게 됩니다. 여기가 잠수교입니다.
여기가 수해로 다 잠겼는데 이제 다 드러났고요. 그 흙도 다 치웠네요. 서울시가 잘해요. 근데 한강, 서울 여기는 진짜 재미가 없어요. 자전거 길이. 너무 좋은 데를 갔다 와서 그런가 같아요. 세상에 끝. 피니시! 와, 0km 피니시. 폭죽 팡! 야, 야. 와, 633. 언니가 온다고 해서 이렇게 차로 온다고 해서 이렇게 바퀴를 분리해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퍼즐로 앉아서 음악 들으면서 기다리고 있어요. 이제 진짜 끝입니다. 너무 수고했다, 고영수. 이제 뭐든 넌 다 할 수 있을 거야. 고생했어.